소울 알앤비의 창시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 박일준 선배님을 우리 뜨거운 박수로 한번 모셔볼까요? 박수 약하면 도로 내려보낼 거예요. 다시 박수 뜨겁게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하시죠? 남자도 가끔 어깨 빌리고 싶다. 남자도 가끔 눈물 흘리고 싶다. 남자도 남자도 울고 싶다. 남자라는 이유로 또 눈물 참는다. 무거운 현실이 날 살게 했으니 저 넓은 강 되어 바다로 흘러가고 싶다. 세월에 지친 발걸음을 쉬고 싶다. 남자도 가끔 어깨 빌리고 싶다. 남자도 가끔 눈물 흘리고 싶다. 남자라 남자라 또 찾는다. 남자도 가끔 슬퍼 보이고 싶다. 남자도 가끔 혼자이고도 싶다. 남자도 남자도 울고 싶다.
남자도 가끔 남자도 가끔
남자라는 이유로 외로움 삼킨다. 힘겨운 세상이 지치게 했으니 저 높은 산 되어 하늘에 기대 살고 싶다. 세월에 지나는 냄새로 남고 싶다. 남자도 가끔 어깨 빌리고 싶다. 남자도 가끔 눈물 흘리고 싶다. 남자라 남자라 또 찾는다. 남자도 가끔 슬퍼 보이고 싶다. 남자도 가끔 혼자이고도 싶다. 남자도 남자도 울고 싶다. 목마른 추억에 기대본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laughs> 인증샷 빨리 찍어 이럴 때.
예.
아유 참.
우.
<laughs> 네, 네 선배님, 자, 저 이거 남면 별빛 문화축제가 일 회예요.
예. 네. 예, 지금 오다 보니까 제일 회 남면 별빛, 별, 별빛, 별빛 축제가 열리는데 정말 여러분들 좀 환영합니다.
네. 별빛. 네.
환영하고요. 사실 남면 하면은 뭐 좀 생소했습니다만은 이렇게 와서 뵈니까 정말 생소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서울, 서울은요, 진짜 별 볼 일이 없어.
<laughs> 맞아, 그 여기는 별 볼 일이 있죠.
별이 안 떠.
<laughs> 네.
여기 오니까 얼마나 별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벌레 같은데요.
아니, 벌레는 진짜 별 많이 떴어요. 나 조금 아까 보고, 야, 우리 매니저 보고, 야, 별 뜬 거 좀 봐라.
<laughs> 네. 네.
얼마나 오래간만이면. 자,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어, 제가 또 온 만큼 여러분들도 재밌게 노시고, 오늘은 여러분의 날이니까 정말 아무것도 하시지 마시고 나와서 춤추시고, 예, 우리 어머니 자꾸 사진을 찍는데, 아, 그, 아, 손이요.
네네네. 손, 손 잡아달래요. 네.
내가 왜 악수를 안 하는 줄 알아요? 나하고 악수하면 시커멓게 얼마.
<laughs> 네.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예.
<laughs> 아니, 요즘 여름 공연에 조금 더 그을리신 것 같아요.
그 뭐, 예, 예. 많이 탔어 지금.
네.
그 여기 이렇게 뵈니까 어, 지금 보니까 나하고 색깔이 비슷한 분이 많이 계셔.
<laughs>
야, 이거 아, 동질감을 느끼는데 정말 기분 좋습니다. 예, 시커먼 게 좋습니다.
네, 우리, 아, 뭐야.
이렇게 허염은 맛이 없습니다. 아, 예.
<laughs> 네, 우리 박일준 선배님 준비하신 곡도 있죠.
<laughs> 아, 예. 예. 예, 이번에는 그 제가 십사 년간을 쉬었는데도 여러분께서 저를 기억을 해주신 곡이 있습니다. 왜, 왜, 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왜, 왜, 왜 우는 거야? 현실 모두 그래. 울어도 소용없어. 거짓이 너무 판쳐. 말도 더 안 돼. 누구는 소주 먹고 누구는 양주 먹고 세상이 왜 이렇게 불공평할까? 사랑과 진실은 실종된 지 너무 오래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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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럴까? 말도 더 안 돼. 왜, 왜, 왜 우는 거야? 현실을 외면 말아. 울어도 소용없어. 속이고 속는 세상 말도 더 안 돼. 누구는 버스 타고 누구는 택시 타고 순진한 우리들만 한숨을 쉴까? 목소리 큰 사랑 찾아갔다 오겠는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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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럴까? 말도 더 안 돼. 누구는 소주 먹고 누구는 양주 먹고 세상이 왜 이렇게 불공평할까? 사랑과 진실은 실종된 지 너무 오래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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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럴까? 말도 더 안 돼. 말도 더 안 돼. 시끄러워 죽겠어. 씨. 나는 섞였다고 그렇게 까맣지만 왜들 그렇게 까마신 거야?
<laughs>
지금 팔짱 이렇게 끼신 분 나보다 더 까만 것 같아요.
어우, 진짜요.
어, 그쵸?
<laughs> 네네네.
야, 근데 부부 사이, 부부 사이시죠? 예, 예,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제가 사모님한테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떤 무슨 말씀이냐면 까만 게 좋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옛말에 옛말에 흑안 다습이란 말이 있어요. 검은 사람일수록 물이 많다. 백의 몸이 하얀 건 맛이 없다.
아, 왜 자꾸 저한테 그래?
어? <laughs> <laughs> 예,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우리가 먹고 있는 곡식 중에서 자, 쌀도 흑미가 맛있지, 콩도 깜장콩이 좋지, 깨도 깜장깨가 좋습니다.
음.
자, 우리가 동물로 말하자면은 닭도 오골계가 맛있어.
<laughs> 네.
돼지도 검은 돼지가 맛있어. 그러면 만물의 영장인 저 선생님은 얼마나 거시경하냐 이거야. 사모님이 그걸 알고 지금 막 웃으시는데 우리 사모님은 전가가 있어.
지금 다 알아, 다 알아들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진짜 사실 그렇습니다.
네.
저는 에, 사실 어렸을 때부터 에, 이렇게 생김새가 이렇게 생겨서 많은 시선 받고 자랐습니다. 그러나 그걸 제가 알고 나서부터는 얼마나 활발하게 움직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 무릎하고는 성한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자, 우리 선배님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유, 박수는 무슨 박수예요. 아유, 고맙습니다. 자, 모쪼록 오랜만에 저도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야야야, 아가씨, 날 좀 봐요. 우물쭈물하지 말고 대답 좀 해봐요. 나만을 좋아한다고 아가씨 말해요. 가슴에 감춘 사랑의 그만. 예. 진실한 마음 말해봐요. 이제는 웃으며 얘기해요. 둘이라면 행복할 거예요. 우리 서로 웃으며 말해요. 예.
자, 이쪽 팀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슈라라. 예. 아가씨, 사랑의 손을 잡고 이제는 둘이 정답게 걸어요. 의심마 사랑의 그 길은 난 정말 아가씨 좋아해요. 예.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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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